조심 뒤에.
네네네. 방찬 씨.
자, 조심. 어제 입국에 오늘 다시 출국 피곤하시겠어요?
좀 쉬셨어요?
네?
좀 쉬셨어요?
네, 왼쪽으로 갈게요.
저 왼쪽으로 갑니다. 왼쪽 조심.
이제 비행기 안에서 꿀잠 자셔야죠.
잘 수 있겠죠?
<laughs> 잠을 청해야
자, 자야 되는데.
자야죠, 자야죠, 자야죠.
되는데.
자볼게요.
뒤에 기둥 조심하세요.
다섯 시부터 기다렸어요. 방찬 씨.
서, 새벽 다섯 시.
<laughs>
아, 가세요.
앞에 조심하세요. 저희부터 먼저
아, 근데 매번 이렇게 공항 나오시는 거 피곤하실 것 같은데.
공항에 살죠 거의 뭐. 네? 매일매일 옵니다 공항 <laughs> 진짜. 조심하십시오.
조심하세요.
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뒤 조심하세요.
뒤에 기둥.
이제 괜찮죠? 혼자 나가시는 것도?
<laughs> 아직까지도 어색? <laughs> 내일부터 다른 분들도 다 한 명씩 나가시는데 뭐. 조심하세요 기둥. 기둥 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 저희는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갈게요.
네.
길 좀 열어주세요.
자, 잠시만요. 조금 열어주세요.
뒤 조심하세요. 뒤 조심하세요. 조심, 조심. 조심하세요.
방찬 씨 키링이 이슈가 많던데.
예?
저 키링 추가됐, 추가됐다고.
키링이요? 아, 맞아요. 다람쥐 생겼어요.
오, 다람쥐.
귀여워요.
가서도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.
식사 꼭 잘 챙겨 드시고.
어, 네.
파이팅 하세요.
여러분들도 <laughs> 무리하지 마세요.
Good night 한번 해주세요.
Good night이요? 네, 여러분 good night.
자, 잘 다녀오십시오.
나오세요.